당신이 주어진 것보다 더 많은 일을 한다면 당신의 상사가 해고될 것이고 당신이 주어진 것보다 더 적게 일한다면 당신이 해고될 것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현대 자기개발 분야의 뿌리가 되는 성공 철학의 거장입니다. 오늘은 그가 말하는 부자의 마인드 세팅법을 들어봅시다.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긍정의 마음가짐이 중요한 이유. 사람의 마음에는 파동이 있습니다. 이 파동은 다른 사람에게도 전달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에서 나오는 이 파동이 없으면 어떤 연설가도 관중에게 영향을 미칠 수 없습니다. 어떤 성직자들도 교인을 감동시킬 수 없습니다. 각 분야의 가장 뛰어난 의사들은 바로 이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환자를 대합니다. 부정적인 태도를 가진 의사가 환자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는 없습니다. 진짜 영업의 고수는 어떤 상황에서도 잠재 고객에게 긍정적인 마인드로 다가갑니다. 감정의 파동이 고객에게 전해지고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만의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모토가 있다면 일상에서 긍정적 태도를 지속할 수 있는 막강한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제가 만든 긍정적인 모토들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할 수 있다고 믿으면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상황에 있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건 상관없이 할 수 있다고 믿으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급여보다 더 많이 일하세요. 곧 일하는 것보다 월급이 더 많아질 것입니다. 가장 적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가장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한계는 오직 당신만이 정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의 한계를 정할 수는 없습니다. 말투는 하나하나의 낱말보다 더 크게 말하는 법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친절하게 말하도록 노력하세요. 부정적인 마음은 부정적인 생각밖에 낳지 못합니다. 당신이 시간을 쓰는 방식이 당신이 세상에서 차지하는 공간을 결정합니다. 사람에게는 그가 극복할 수 있는 만큼만의 상황이 주어집니다. 인생에 절로 굴러들어오는 축복도 닫힌 마음에는 들어오지 못합니다. 악마는 언짢은 사람들을 조수로 삼고 싶어 합니다. 변명하지 않는 사람은 이미 성공의 길 위에 서 있는 겁니다. 기회는 긍정적인 사람을 귀찮게 합니다. 긍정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기회를 끌어들입니다. 자석이 철을 끌어당기는 것과 같이 말이죠. 반대로 부정적인 마음가짐은 기회를 밀어냅니다. 부정적 환경과 긍정의 마음가짐. 1933년 발간된 제 베스트셀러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는 백악관에서 집필되었습니다. 백악관은 세상 어느 곳보다 부정적인 태도가 팽배한 곳이었습니다. 이 말이 뜻하는 바는 어떤 부정적인 환경에서도 긍정적 마음가짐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긍정적 마음 위에 세워진 분명한 목적과 강한 열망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없다면 공들여 노력할 만한 가치 있는 일을 이뤄낼 수는 없습니다. 이 강한 열망이 점점 더 강해지면 그것은 믿음으로 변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오직 극소수의 사람만이 강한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위 성공한 사람들만이 이 강한 열망을 느끼죠. 우리는 무언가를 원할 때 기도를 합니다. 하지만 오직 긍정적인 마음가짐에서 우러나오는 기도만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습관처럼 지니고 있어야 가장 효과적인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간 기도를 해오면서 성공보다 실패가 많았던 이유가 저는 늘 궁금했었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그 원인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기도를 힘들 때만 한다는 사실을 발견한 거죠. 누군가 저를 도와주길 바랄 때나 영적 육적으로 곤궁할 때만 기도한다는 사실을 나중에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기도를 하는 최고의 방법은 응급 상황이 닥치기 전에 하는 것이었습니다. 긍정적 마음과 변화의 힘. 먼저 주는 것이 있어야 협조와 우정이라는 자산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가지 않는다면 그 누구도 정상에 머무를 수 없을 것입니다. 예의는 집에서 만들어지지 않으면 아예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선으로 악을 대처하는 것은 특권입니다. 당신이 주어진 것보다 많은 일을 한다면 당신의 상사가 해고될 것이고 당신이 주어진 것보다 적게 일한다면 당신이 해고될 것입니다. 모든 의심의 강은 믿음이라는 다리가 안전하게 건너게 해줍니다. 거미줄을 짜는 거미는 대부분의 사람보다 분명한 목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패를 성공으로, 가난을 부유함으로, 슬픔을 기쁨으로, 두려움을 믿음으로 바꾸는 방법은 확실히 존재합니다. 이 변화는 긍정적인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성공과 부유함과 믿음은 부정적인 마음과 친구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변화하는 과정은 간단합니다. 먼저 실패가 덮쳤을 때 사실은 성공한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당신이 실패라고 생각했던 것들에서 얻을 수 있는 이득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실패와 실망으로 인한 상처가 아직 마음속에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상태에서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는 것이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지나 상처가 조금씩 아물어갈 때에 긍정의 것들을 찾아보려 노력한다면 그 가운데서도 유익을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실패라는 것은 없습니다. 항상 배울 점이 있을 뿐입니다. 때로 인생에서 두려움이 여러분들을 덮칠 때가 있을 겁니다. 오직 믿음만이 두려움의 브레이크입니다. 믿음 위에서 생각하는 것을 시작해보세요. 당신이 원하는 것과 원하는 상황에 대한 믿음을 가져보세요. 슬픔이 당신을 덮칠 때면 오히려 기쁨을 표현해보세요. 당신에게는 슬픔을 기쁨으로 바꿀 힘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기쁨이 밖으로 표출되면 그건 진짜 기쁨이 됩니다. 물론 당신이 기쁜 듯 행동할 때도 사람들은 당신 마음속에 자리 잡은 슬픔을 눈치챌 겁니다. 바보 같아 보일 수도 있죠. 하지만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든지 신경 쓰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당신 자신의 생각입니다. 인간의 자아와 긍정적 마인드. 모든 인간에게는 긍정적인 자아도 있고 부정적인 자아도 있습니다. 사는 동안 내내 이 두 개의 자아가 서로 싸울 겁니다. 보통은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의 힘이 균등합니다. 하지만 종종 부정적인 면이 완전히 장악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당신은 스스로에게나 주변 사람들에게 눈의 가시처럼 여겨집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강력해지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자아가 부정적인 자아를 이길 수 있도록 말입니다. 그래야만 온전히 자신의 마음에 대한 주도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가장 멋지고 중요한 사실은 인간은 스스로 제어할 수 있는 자기만의 생각을 가졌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자기 생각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경계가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사고와 반대되는 모든 것들, 예컨대 당신의 부정적인 자아가 커지려 할 때 이 어두운 자아에서 멀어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아마도 내면에서 계속되는 부정적 생각들을 한 번씩은 경험해 봤을 겁니다. 차곡차곡 쌓인 두려움과 의심, 그리고 스스로가 만든 한계가 당신을 공격했을 겁니다. 이런 감정들이 계속해 덮쳐오면 우리는 삽시간에 긍정적 마음의 반대편에 서게 될 겁니다. 이 부정적인 것들은 과연 어디에서 올까요? 부정적인 직장 동료나 가족, 타고난 부정적인 성향, 돈에 대한 걱정, 부정적인 데 쏟는 감정 소모나 나쁜 건강 등등이 긍정의 마음을 갖기 위해 싸워야 할 요소들입니다. 그리고 편협함을 경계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과 사물에 대한 오픈 마인드가 부족하다면 반드시 고쳐야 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싶다면 말입니다. 다른 사람을 싫어하는 마음은 편협한 마음에서 나옵니다. 그런 취급을 받아도 마땅한 사람일지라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대해서는 안 됩니다. 결국 스스로에게 독이 됩니다. 그리고 필요 이상의 욕심도 경계해야 됩니다. 저는 그 누구보다도 이 나라의 부자들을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부자들은 자신들이 가진 돈을 위해서 너무 많은 것들을 희생했습니다. 그들의 탐욕은 판단력을 넘어섰습니다. 삶의 평온은 찾아볼 수도 없었습니다.
긍정적 마음가짐으로 부의 힘 키우기. 너무나 많은 돈을 가질 수 있다면 너무나 적은 돈도 가질 수 있습니다. 그 중간에서 적절한 지점을 찾아야 됩니다. 이건 돈뿐만 아니라 모든 것에 적용됩니다. 균형 잡힌 삶을 살 수 있는 적당한 정도까지만 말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대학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 잡지사 기자로 활동하던 중 당대 최고의 부자 앤드류 카네기를 만나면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을 위해 부의 비밀을 전파해달라는 카네기의 유지에 따라 20년 동안 507명의 자수성가한 부자들을 인터뷰하고 분석한 끝에 세계 최초의 성공 철학을 세웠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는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린 성공 철학서의 걸작으로 평가받습니다. 윌슨 대통령의 홍보 담당 비서관과 루즈벨트 대통령의 고문관 등을 역임했습니다. 1970년 88세의 일기로 생을 마쳤습니다. 지식담기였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